네, 반갑습니다. 8월 5일 금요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오늘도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뭐 2500포인트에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상승 흐름을 잘 유지했네요. 자, 종합주가지수가 0.7, 코스닥도 0.7 정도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계좌도 시장도 모두 다 상승세를 보인 아주 흐뭇한 하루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이 뒤쪽 배경에는 멈추지 않는 외국인들의 매수가 있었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외국인들이 3천억 넘게 순매수하게 되면서 시장을 든든하게 받쳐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도 역시 같이 도움을 좀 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살짝 흔들렸던 이유는 기관들이 막판에 매도를 좀 치기 때문인데 외국인들은 그런 거에 굴하지 않았죠. 그냥 그대로 쭉 밀고 나가는 뚝뚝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어쨌든 외국인들의 이러한 모습들 일단 시장을 더 끌어당길 수 있지 않겠는가 생각되는 부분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올라온 주식들 지금 잘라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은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서 살짝 쉬어가는 것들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잘라내고 또 이제 막 올라가는 거에 또 편성하려고 자꾸 샀다 팔았다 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추가 상승을 준비하는 그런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지금 같을 때 실수들 가장 많이 합니다. 많이 올라간 이후에 살짝 쉬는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데 시장이 올라가고 있다면 끝나지 않습니다. 자, 지금 2차 상승에 대한 부분들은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지금까지 우리가 겪었던 것은 1차 상승이에요. 그래서 2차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났을 경우에는 우리의 목표치 있죠? 그 지점까지 또 강하게 상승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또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도록 하죠. 네. 종합주가지수 상황 보시면 2490포인트 일단은 뭐 잘 마무리됐습니다. 위쪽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돌파가 만들어졌다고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죠. 월요일날 되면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올 거고요. 다만 아직까지 우리가 확정을 짓지 못하는 부분들은 이격이 조금 벌어진 상태로 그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 즉 5일선이 올라가더라도 약한 반등이거나 살짝 올라서는 모습, 하루 올라섰다 이거 가지고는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을 통해서 좀 더 올라가 줘야지만이 21선도 안정감 있게 위쪽에 들어올 수가 있겠죠. 즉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살짝 들어와주는 타이밍을 통해서 21선이 끌어올려주고요. 자, 5일선, 21선, 61선까지 한꺼번에 모여주는 그 이평선의 수렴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재차 상승하게 된다면 아, 이제는 좋아지는 거구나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예요? 자, 이 2차 상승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1차 상승 구간. 이 1차 상승 구간은 5일과 21선의 골든크로스 저점을 잡았다라는 인식을 통해서 긴가민가한 상태 속에서 반등이 나가는 부분이고요.
2차 상승 같은 경우는 올라갔다가 일단은 네, 살짝 눌러주고 다시 넘어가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2차 상승이 훨씬 더 강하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특히 밑에서부터 올라온 가닥이 있기 때문에 2차적으로 상승할 때는 더 빠른 수익과 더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밑에서는 시장이 1% 올라올 때 나도 1% 올라갔다 그러면 위쪽 2차 상승 부분에서는 시장이 1% 올라갈 때 내 종목은 1.5%, 2%씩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빠른 계좌의 회복과 또는 수익의 증가가 일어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죠. 이런 부분들은 일단 분봉상에서 확인됐을 때는 오늘이 약간 네, 고점대에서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정체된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잖아요. 오늘 아침에 살짝 움직였다가 오전 중에 쭉 치고 올라가긴 했는데 그 이후에 살짝 눌리는 형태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거는 단기적 상승에 대한 부담감이 조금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즉 2500포인트 돌파가 오늘 한번 돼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 부분에서 약간 뒤로 물러나는 그런 애들이 좀 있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 미국 시장의 상황이 주말에도 좋게 끝났다거나 이번에 지금 고용지표 나오잖아요. 이게 그대로 예상치대로 나오게 된다면 아마 다음 주까지 밀고 나가게 될 거고요. 다음 주에 물가지표 발표가 되면 그 부분들을 통해서 더 상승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문제는 이제 여기서 상방 쪽으로 투자 베팅이 들어갔을 경우에 만기일이 끼어 있기 때문에 주가를 더 밀어 올릴 수 있단 말이죠. 즉 상방 베팅을 했을 경우에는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가서 좋기 때문에 이번 주 뭐 성공적으로 마무리됐고요. 다음 주에 긍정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다음 주 후반부까지도 확 밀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2550포인트, 네, 가능해 보이죠? 다음 주 중에 2550포인트. 그리고 나서 조정 들어가면은 아주 안정감이 있는 그런 흐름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횡보가 될지 아니면 좀 이제 내려가 가지고 다시 뭐 2450포인트 정도까지 또 키 맞추기를 할 것인지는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겠습니다만, 외국인 매수가 계속 들어와주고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상황으로까지 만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악재 역시도 호재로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코스닥은 일찌감치 올라왔어요. 일찌감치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이격도 많이 좁혀진 모습이죠. 현재 시점에서 850포인트 정도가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살짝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 지금 800포인트 이상대에서 지지선대 형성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추가 상승에 대한 부분들 그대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코스닥의 상승에 대한 부분도 제법 컸잖아요. 지금까지 뭐 7월달 들어서면서 올라온 부분을 보면 7월달부터 올라간 것만 치더라도 지금 10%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7월달부터 10% 정도 상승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놓고 본다면 네, 코스닥, 코스피 둘 다 합쳐가지고 보면 대체적으로 계좌도 한 10% 가까이 또는 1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거고요. 코스닥 역시도 마찬가지 네, 2차 상승을 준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코스닥 쪽은 이제 공매도 환매에 따른 부분들이 많이 장악을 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종목 간의 변수는 조금 고민하고 들어가셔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수급 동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외국인들이 3,725억 순매수 들어갔고요. 코스닥 쪽에서 576억 원 순매수 들어갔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였고요. 그 다음에 거래소 쪽에서도 쌍끌이 매수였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기금이 순매수 유지하다가 마이너스로 바뀌었고요. 금융투자도 쭉 매수가 들어오다가 2천억 가까이 매수 들어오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 가지고요. 1,000억 원대로 네, 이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물량은 전부 다 누가 받았어요? 외국인이 받아 먹었습니다. 내놔 갖고 간 거죠. 그래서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차익 실현이 들어가는 것은 뭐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일 거라 생각하고요. 대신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물량을 쭉 받아먹는 것은, 자, 지금 연기금도 사실은 같이 들어와줘야지 본격적인 상승을 볼 수 있는데 연기금들은 지금 계속 주춤주춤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오는 부분들은 공매도 환매에 따른 부분들이 조금 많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좀 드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게 된다면 연기금도 같이 붙게 될 겁니다. 더 이상 매도할 만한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겠죠. 그때가 되면은 이제 시장의 상승은 아무도 못 말리는 상황이 좀 되겠죠. 지금은 역시 흔들거리면서 갈 수 있고 종목 간의 움직임들이 조금씩 다를 수도 있다는 정도는 생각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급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볼게요. 시총 상위 종목들, 오늘 종목들 대응하시면서 좀 어려움을 느끼셨던 거, 삼성전자, 현대차 왜 안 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 자동차 관련주들 그동안 많이 올랐어요. 아시죠? 시장보다 더 많이 올랐던 거 아시죠? 자, 7월달 대비해서 자동차가 얼마나 올랐었습니까? 네, 저 위쪽까지 본다면은 거의 한 10% 넘게 상승했었죠. 현대차만 10% 넘게 상승했었고요. 뭐 현대차를 제외하고 뭐 화신이라든지 이런 뭐 그다음에 현대위아 뭐 이런 종목들 보시면은 7월달 대비해서 주가 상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7월달 대비해서 주가 상승률이 거의 네, 한 20% 가까이 상승했었다는 것도 참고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 이거 미친 짓입니다. 왜냐하면 얘네들만 독주할 수가 없어요. 시장을 다 끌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다른 종목들도 어느 정도 올라가야 되죠. 이런 것들이 뭐라면 바로 키 맞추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차군단의 7월달 주가 상승이 시장을 끌어올렸었더라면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조금 쉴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것이 새로운 조정, 다시 뭐 전저점 파고 내려간다, 이런 게 아니라 많이 올라간 것에 대한 피로감이 있잖아요. 약간의 차익 실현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도 좀 있고 물량을 털어내야 될 부분도 있겠죠. 주가가 올라가면 달라붙잖아요. 그거 털어내는 부분이 있단 말이죠. 근데 개인 투자자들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올라간 거 보고 고점에 매수해요. 그 다음에 주가 떨어지게 되면 아, 손실 났다, 짜증난다, 주도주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또 손절하고 다른 쪽 넘어가요. 이런 실수를 반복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주식의 매수는 항상 저점에서 들어가야 되는 거고 많이 올랐으면 쉬어가는 거 당연한 겁니다. 자, 10개 올랐으면 뭐 3, 4개 정도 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또 10개 올라가면 되는 거거든요. 요런 상황을 우리가 이해하고 들어가야지만이 현재 2차 상승에 대한 차질 없는 준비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얘네들도 마찬가지죠. 7월달 대비해서 하이닉스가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모습, 그 다음에 지금 살짝 반등을 준비하는 모습, 이런 거라면은요, 여러분들 지금 걱정할 게 아니라 와, 이제 돌아서는 모습 나오면은 난 다시 매수할 수 있겠다라든지, 아니면은 자, 들어오기만 해봐, 내가 밑에서 다시 사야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얘네들이 쉬어가는 동안에 누가 올라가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이요. 네. 그동안 못 올라간 종목들이 있잖아요. 뭐 카카오 같은 경우가 올라갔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종목군들이 상승하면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게 뭐 공매도 환매에 따른 기술적 반등이든 뭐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시장의 흐름을 이렇게 타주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얘네들이 올라갈 때 삼성전자나 이런 뭐 하이닉스 또는 뭐 현대차 이런 전차군단이 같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장이 폭발해버리죠. 이렇게 되면 자기들이 원하는 위치가 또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완급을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올라간 종목들은 좀 끄집어내리고요. 그 다음에 못 올라간 종목은 데리고 올라가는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뭐냐면 시장이 골고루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흐름들을 이해하고 들어가시면 훨씬 더 좋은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코스닥 쪽 넘어가시면은요, 비슷합니다. 뭐 에코프로비엠이 뭐 올라가면서 뭐 움직임이 있었지만은 지금 또 내려가는 형태로 진행이 좀 됐고요. 특별한 건 없죠. 대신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관련주들 올라갔고요. 에코프로는 여전히 상승세 유지하고 있고요. 게임주도 잠깐씩 반등해주는 모습이 있었죠. 자, 이런 부분들이 뭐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못 올라간 종목들이 잠깐 이 종목이 쉬어갈 때도 주가의 상승 흐름이 꺾이면 안 되니까 얘네들을 또 끄집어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현재 시장에서 나오고 있다. 자, 시장을 더 끌어올리기 위한 하나의 모양새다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자, 상승률, 하락률 나온 종목들 보면은요, 오늘 많이 오른 종목은 코닉 오토메이션, 개별주도 막 치고 나가죠. 이노시스, 한창바이오테 이런 종목들 갑자기 막 치고 넘어가는 모습인데 개별적인 종목들의 어떤 재료들이 나타난 종목들이 상승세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캠시스 같은 경우도 주가 상승이 좀 짠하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빵 치고 올라온 모습입니다. 이 캠시스 같은 경우는 모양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흐름이 쭉 진행되면서 분위기가 잘 만들어졌죠. 이거 지난번에 한번 제가 설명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주가가 상승으로 연결되고 있을 때, 자, 상승을 밑바닥에 깔고 반등이 쭈쭈쭈쭈쭉 진행될 때요. 어떤 거요? 이런 패턴들이 상승을 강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다. 이게 오늘 나타난 부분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 지난번에 한번 언급해드렸는데 이런 것들도 한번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온 종목이 많이 있었다. 네, 상승 종목군들이 주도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하락률 같은 경우는 네, 조광 IRI 조심하라고 하는 종목들만 빠지는 거예요. 그죠? 조광 IRI, 후성 이런 종목들. 후성도 오늘 많이 빠졌어요. 네, 인콘, 그 다음에 RF세미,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지금 낙폭이 굉장히 크죠. 모아데이터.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고점에서 매수했어요. 7월 달에. 야, 나는 다른 거 못 가지만 엄청나게 높은 자리 더 갈 거라 생각해서 매수했어. 아주 박살나는 겁니다. 이렇게 장이 올라갈 때 이런 종목 갖고 있으면 계좌가 못 올라가요.
요것만 기억하세요. 네, 대성창투를 그때 안 팔고 그냥 갖고 있었어. 그럼 수익률 다 까먹고, 뭐 만약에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어. 그럼 또 까지겠죠. 이런 부분들이 변동성에 대한 네, 투자 대응이 제대로 잘 안 됐을 경우에 나타나는 부분들입니다. 뭐 조광 IRI를 넌 뭐 계속 들고 갈래? 반등 나오겠지? 라고 생각해 들고 왔다면 이게 5,000원부터 시작해가지고 1,500원대가 빠졌어요. 이게 뭐 답이 안 나오는 하락이잖아요. 이런 종목이 하나라도 계좌에 들어가 있으면은 굉장히 피곤하다는 얘기입니다. 상승할 때는 주가가 올라가는 게 정상이에요. 상승장에서는 올라가는 주식을 갖고 있는 거, 그 흐름을 그렇게 타고 가는 거, 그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계좌가 잘 올라왔다, 시장 따라서 잘 움직였다, 그러면 잘하고 계신 거고요. 오늘 계좌가 이상해 그러면은 내 계좌 안에 뭔가 이상한 종목이 들어있는 건 아닌가, 그걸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제가 보기에는 적어도 1% 이상 계좌는 상승했을 것 같고요. 많이 오르신 분들은 2%대도 오늘 상승이 가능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장이에요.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매매 동향 살펴보게 되면은요, 기관들은 후성, 현대차, 네이버, 에코프로비엠 등등등을 매도를 치는 모습이었고요. 매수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 카카오, 삼성전자, 아까 말씀드린 뭐 그런 것들 매수가 좀 들어갔습니다. 삼성전자가 기관 쪽 매수가 있었지만 외국인 쪽에서는 매도가 있었어요. 근데 매도가 많이 줄은 거 보이시죠? 아까 장 중반만 하더라도 약 뭐 이게 700억 정도까지 나왔었는데 지금 300억대로 많이 줄었고요. 삼성전자에 대한 매도 포지션은요, 강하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이에요? 네, 많이 사고 조금 파는 그런 형태. 시장의 완급을 조절하기 위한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후성 이런 것들 다시 매도로 전환되면서 주가를 또 끄집어내리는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일단 조심들 좀 하시면 좋은데, 뭐 모르겠습니다. 이제 각자의 어떤 판단이 생각은 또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생각은 존중합니다. 근데 항상 이 고점 라인대에 대한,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간 것에 대한 어떤 부담감 이런 것들을 항상 좀 잘 좀 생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SDI, LG화학, 에코프로, 하이닉스까지도 순매수가 들어왔고요. 전체적으로 뭐 현대차 매수도 있고요. KB금융, 금융주도 오늘 많이 올라갔죠. 네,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잘 잡혀 있습니다. 근데 KB금융 같은 경우 오늘 올라가니까 사야 되겠다, 바로 들어가시면 또 곤란하겠죠. 왜? 이렇게 튀어 올라가면 매수 시점이 아니에요. 매수는 언제 해야 돼요? 지난번에 KB금융 왜 이렇게 안 올라가요? 은행주 언제 올라가요? 이렇게 생각될 때요. 어쨌든 시장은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데 얘가 못 가고 있어. 분명히 갈랬는데 못 가고 있어. 그럼 걔는 가는 거예요. 지금이 아니라 자기가 올라갈 시점을 잡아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시점까지 못 기다리면 못 사는 거고, 기다릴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좋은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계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조금 올라가는 거 바로 팔아버리고 그냥 다른 종목 넘어가고 그러면은요 또 똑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전히 제가 시장에서 제시해드렸던 방향성들이 아직까지 유효하잖아요. 아직은 뭐예요? 이만큼 올라갔어도 아직 멀었어요. 그죠? 지수가 뭐 이만큼 올라갔지만 뭐 간에 기별도 안 가잖아요. 하지만 계좌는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2700포인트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흐름을 주도해 나가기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계좌는 이미 수익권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이 준비를 지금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1차 때는 그냥 바닥에 대한 확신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진입을 하시면 되는 거고, 2차 상승이 들어오게 됐을 때는 뭔가 준비를 조금씩 조금씩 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냥 나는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준비할 수 없다. 그럼 마음의 준비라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주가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에 그런 것들을 준비해 놓으시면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을 타기 시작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 어느 때보다 빠른 계좌 회복 또는 수익 전환 또는 수익의 증가 이런 것들 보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네, 주가가 아직 회복하기도 전에 계좌를 다 회복시켜 놓고 좋은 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략을 잘 짜시고요. 네, 지금 시장에 대한 관점들을 조금 더 다채롭게 다양하게 보시고, 대신에 올라간 종목들 중간에 자르지 마시고요. 네, 이럴 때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집어던져요. 상승하고 나서 옆으로 좀 서거나 조금 들어올 때 가장 많이 던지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누가 받아먹는지를 잘 생각하시면 아마 이제 향후 답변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주도 아주 상승 흐름 잘 만들어서 마무리됐기 때문에 긍정적인 계좌들 네, 다들 보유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종목 진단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네, 좋은 결과들 이끌어내시고요. 주말은 좀 편안하게 쉬실 수 있겠죠? 모처럼 고기, 그 다음에 돈 좀 버셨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상추 사셔가지고 고기에 상추 넣어서 네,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부자들이 할 수 있는 거 좀 누리시고요. 편안하게 주말 보내시고 네, 다음 주에도 화이팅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